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피그입니다. 오늘은 요 아크릴판으로 키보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해야 될 거는 3D 모델링을 한 다음에 레이저 커터기로 이제 아크릴 재단을 해주고 조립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바로 3D 모델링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3D 모델링 할 때 주로 스케치업을 많이 쓰는데요. 그 이유는 되게 쉽고 빠르기 때문에 스케치업으로 주로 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손으로 한번 튕기면 이렇게 모델링이 완성이 됩니다. 거짓말 같다고요? 한번 해보세요. 장난이고요. 다음번에 한번 기회가 되면 요 모델링 하는 거에 대해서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이 끝나고 나면은 솔직히 거의 날먹이긴 한데요. 이제 레이저 커터기에 파일을 넣고 재단만 해주면 끝이 납니다. 일단 상판은 2T로 해서 하나만 재단해주고요. 나머지는 다 3T로 통일시켜서 재단해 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몸통만 사실 만드는 게 아니라 키캡도 아크릴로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해서 키캡도 아크릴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키캡이랑 몸통 둘 다 3T로 프린팅을 해줄 거예요. Keycap stabilizer가 아니라 저거 키캡 플러스 사인 있잖아요. 저게 너무 작아서 뒤로 좀 몇 개 빠졌는데 그래서 혹시 몰라서 훨씬 많이 프린팅 했습니다. 자, 이제 사실상 다 만들어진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여기서 조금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일단 제가 키캡까지 만든다 했었죠? 이제 이 키캡 저 플러스 사인 위에 스위치에 끼울 요 stabilizer 기둥을 순간 접착제로 붙여줄 거예요. 자, 이제 하나하나 다 붙여주면 됩니다. 매우 고통스러운 작업이었는데요. 예, 아마 다시 하라고 하면 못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나마 키보드가 65개라서 다행이지 108개였으면 끔찍하네요. 네, 다 붙이는 게 생각보다 길어서 그냥 편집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자, 이제 모든 파츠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맨 하부 파츠에는 스탠딩을 붙여줘서 PCB를 얹을 수 있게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모서리에 나머지 레이어들을 올릴 수 있게끔 insert nut를 끼워줄 건데요. 여기서 사실 문제가 생겼습니다. Insert nut가 5mm인데 타공된 구멍이 4mm라서 좀 더 넓혀줘야 돼요. 그래서 드릴링을 해줬는데 이렇게 대참사가 났습니다. 화요일에 영상을 업로드하는데 월요일에 부러져서 화요일 아침에 급하게 다시 도면을 수정해서 프린팅 해왔습니다. 다행히 수정해서 프린팅된 거는 insert nut가 잘 끼워졌고요. 그 이후로는 무난하게 다 조립이 잘 되었습니다. Insert nut를 끼워줬으니 차례대로 레이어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레이어를 다 올리고 PCB를 올린 다음에 PCB 고정해주고 그 위에 stabilizer를 끼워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스위치를 끼울 수 있는 플레이트를 얹어주고 고정시켜주면은 끝입니다. 물론 마지막에 스위치와 키캡을 끼워줘야지 진짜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아크릴 키보드를 완성했는데요. 바디도 아크릴, 키캡도 아크릴. 생각보다 디자인이 되게 레트로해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만든 키보드를 한번 사용해보도록 해볼게요. 투명 아크릴로 만들어서 되게 LED랑 잘 어울리는데요. 그리고 키캡은 사실 장난으로 만든 거라서 조금 하자가 많았어요. 1U 사이즈 키캡은 잘 눌렸는데 이제 stabilizer가 같이 달려있는 키캡 같은 경우는 눌렀을 때 같이 안 올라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거는 나중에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전반적으로 타건감은 괜찮았어요. 근데 또 문제는 이제 표면이 너무 미끄러워서 실제로 쓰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싶네요. 그래도 바디 디자인은 되게 마음에 들어서요. 아마 스위치를 투명 스위치로 바꿔서 실사용을 많이 할 것 같아요.